야당은 사일구 혁명과 오일팔 민주화 운동 외에 다른 민주화 운동 유공자를 지정해 본인과 가족에게 혜택을 주는 민주유공자법을 단독으로 처리했습니다. 운동권 셀프 특혜법 논란 속에 정부와 여당이 강하게 반대하자 야당이 본회의에 직회부한 법안입니다. 세월호 참사 피해자의 의료비 지원 기한을 오 년 더 연장하는 세월호 참사 피해구제 특별법 개정안과 다른 사기 피해자들과의 형평성 문제 등을 이유로 정부와 여당이 반대해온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 등 다섯 개 쟁점 법안이 여당 불참 속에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오늘의 성과가 피해자의 삶을 파괴하는 사회적 재난인 전세 사기로부터 청년과 서민을 지키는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국민의힘은 이십일 대 국회 마지막까지 거대 야당의 입법 폭주가 계속됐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재의요구권 행사 건의도 예고했습니다.
사회적 논의 자체도 성숙되어 있지 않은 어, 그런 일방 독주로 어, 본회의에 처리된 법안들입니다. 재의요구권 행사 건의를 적극 검토할 예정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 임기가 끝나기 직전 처리된 이들 쟁점 법안들은 오늘 곧바로 정부로 이송됐습니다. 이후 국무회의를 거쳐 대통령이 재의요구권을 행사하면 재표결 없이 폐기될 전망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에서조차 여야 대립이 극에 달하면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협치는 요원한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